별보이가 만들었던 이 요구르트병을 이 물감으로 색칠해서 이걸로 가방고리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러면 유치원 갈 때도 심심하지 않아요. 별보이와 함께 만들어 볼까요? 이 물감이 충분히 마를 때까지 룰랄라 춤추면서 기다려봐요. 아참! 이 물감 이름이 아크릴 물감인데요. 우리는 이 아크릴 물감 갖고 그려봤던 겁니다. 이 아크릴 물감이 있는 사람들은 이걸로 그려도 되지만 안 지워지니까 주의하세요. 이렇게 다 말랐으면 이 뾰족한 걸로 여기에다 불을 펴가지고 이 뾰족한 채로 이렇게 넣어야 해요. 단 혼자서 하면 안 돼요. 여기에 뾰족한 게 손에 찔려 아프거나 불이랑 뾰족한 거랑 하면 더 크게 다쳐요. 그러니 절대 혼자서 하면 안 되고 엄마와 함께 부모님과 같이 하세요. 구멍을 뚫었습니다. 여기 구멍 하나, 여기 구멍 둘, 여기 구멍 셋, 여기 구멍 넷, 여기 구멍 다섯. 다섯 개의 구멍이 있는데요. 이 구멍을 이 실로 한번 묶어보겠습니다. 여기에다 이제 묶어주면 됩니다. 한번 묶어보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여행 가방에다가 이걸 거니까 움직일 때마다 딸랑딸랑 재밌는 소리가 나죠? 여러분도 이 여행 가방에다 이걸 한번 걸어보세요. 이렇게 여행을 갈 때마다 딸랑딸랑 소리가 나니까 더 재밌게 갈 수가 있어요. 네, 이거는 여기 창문에다 붙이는 건데요. 이 창문을 열어보면 바람이 불죠? 그러면 이게 딸랑딸랑 재밌는 소리가 나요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오늘도 이 별보이 과학자와 함께 재밌게 노셨나요? 이 요구르트병으로 다른 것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다음에도 별보이에 만나요. 약속! 아참! 구독해주세요. 꾹 꾹꾹꾹!